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32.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한신휴플러스 2015년식 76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4천만 원에서 21년 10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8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9위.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센텀팰리스 2016년식 1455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2017년 5억 1천만 원에서 21년 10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8억 7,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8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더샵 센트럴뷰 2016년식 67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5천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8억 9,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7위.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미사 2018년식 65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5억 2천만 원에서 21년 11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9억 4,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6위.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파밀리에 2014년식 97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5억 700만 원에서 21년 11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5위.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2차 푸르지오 2016년식 1066세대 전용면적 101.8제곱입니다. 2017년 8억 4천만 원에서 21년 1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12억 2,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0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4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덕풍역파크 어울림 2019년식 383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3,500만 원에서 21년 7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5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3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동원베네스트 2008년식 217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4천만 원에서 21년 9억 5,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7억 5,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위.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3단지 2018년식 358세대 전용면적 98.9제곱입니다. 2017년 5억 원에서 21년 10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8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센트리버 2016년식 1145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6억 2,300만 원에서 21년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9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골든 센트로 2014년식 1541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5억 4,800만 원에서 21년 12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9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한솔리치빌 5단지 2006년식 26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3,500만 원에서 21년 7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한솔리치빌 2단지 2002년식 347세대 전용면적 59.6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700만 원에서 21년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2단지 2018년식 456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2017년 6억 원에서 21년 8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6억 7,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벽산블루밍 2007년식 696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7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5억 9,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풍산아이파크 1단지 2008년식 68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6천만 원에서 21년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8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리버나인 2014년식 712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5억 원에서 21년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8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하남시 창우동에 위치한 꿈동산신안 1995년식 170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2천만 원에서 21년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역 호반서밋 2019년식 846세대 전용면적 99.5제곱입니다.
2017년 8억 원에서 21년 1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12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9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하남유니온시티 에일리니뜰 2017년식 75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5억 6천만 원에서 21년 11억 9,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 하남시 풍산동에 위치한 미사강변동 로얄듀크 2016년식 808세대 전용면적 84.3제곱입니다. 2017년 5억 8,500만 원에서 21년 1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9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하남시 학암동에 위치한 위례롯데캐슬 2016년식 1673세대 전용면적 75.4제곱입니다. 2017년 6억 8,500만 원에서 21년 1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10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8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대명강변타운 2007년식 1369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4억 1천만 원에서 21년 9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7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하남시 창우동에 위치한 부영 1994년식 2055세대 전용면적 49.5제곱입니다. 2017년 2억 4,500만 원에서 21년 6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서해 1996년식 423세대 전용면적 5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5억 5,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풍산 삼부르네상스 2008년식 471세대 전용면적 101.9제곱입니다. 2017년 5억 2천만 원에서 21년 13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9월 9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NHF 2017년식 1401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6억 5천만 원에서 21년 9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백송한신 1994년식 641세대 전용면적 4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800만 원에서 21년 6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2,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백조현대 1994년식 880세대 전용면적 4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100만 원에서 21년 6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5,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해오름 한국 1996년식 848세대 전용면적 44.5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